말씀을 상고할 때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그 말씀 한마디와 우리의 생명을 바꿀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마귀의 궤계를 눌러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요한복음 십육 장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아주 귀한 말씀이 있어요. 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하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합독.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천천히 또박또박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추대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저희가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이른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이 말한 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니라. 아멘. 내용은 이겁니다. 어, 좀 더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어, 제가 아는 분을 말씀드릴게요. 그분이 공작새를 키워요. 수컷, 암컷에서 공작새가 어, 다섯 마리가 새끼를 깠어요. 새끼가 이제 아주 병아리 같아. 근데 이게 이제 엄청 컸더라고요. 컸는데 애미가 새끼를 가까이 안 해요. 이유는 가까이 하다가 꼬리나 뭐 이거 툭 치면 새끼가 어떻게 돼요? 저로 나가 떨어진 거야. 가까이 있으면. 근데 이제는 좀 컸어요, 어느 정도. 지금은 이제 중병아리 정도 된 것 같아요. 커서 애미가 나무 횃대 올라가면 새끼도 날라서 횃대 올라가. 그러면 날개 밑에 다 품고 자. 아빠인 수컷 공작은, 공작새는 저쪽에서 꼬리만 피고 있어. 이렇게 꼬리만 피고. 애미가 가까이 할 때도 있지만 멀리 할 때도 있는 거예요. 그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까이 하실 때는 아무런 말씀은 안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뭔가 때가 된 거예요. 때가 되었기 때문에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야, 내가 이 말을 하는데 전에는 왜 이 말을 안 했냐? 너희하고 함께 있기 때문에 안 했어. 그런데 지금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왜 하는 거지? 전에는 함께 있기 때문에 안 했어. 그런데 지금은 이 말을 해. 그러면 어떻게 머리가 돌아가야 되죠? 아, 예수님이 떠나가시는구나. 그런데도 제자들이 묵묵부답이니까 내가 이제 떠나가려고 가기 전에 너희에게 이 말을 하는데 이 말은 너희에게 너희 발을, 발을 실족치 않게 하는 거야. 그리고 화두를 던져요. 예수님이 일 절에 나오잖아요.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르면 너희가 실족지 않게 한다. 던져요. 그러면서 그 실족하는 내용을 주님이 디테일하게 설명을 합니다. 너희도 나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여러 사람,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래. 그런데 많이 다르다. 왜 많이 다른 거 아니? 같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너희를 죽이거나 출회, 쫓아낼 그런 일이 앞으로 생길 거야. 그럼 봅시다. 몇천 년 동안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이 만나요. 몇 년 전에, 삼 년 전에 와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내가 길이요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다. 막 정신 나간 사람처럼 떠들고 다니는 그 사람 말이 맞나요? 그 당시에는 성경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단 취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람들도 당연히 쫓겨나는 건 당연한 거고, 예수님, 스승인 예수님이 죽으시니까 제자들, 그 사람들도 어떻게 되죠? 죽어야 당연한 거예요. 죽어야 당연한 거예요. 그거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너희가 쫓겨나거나 죽음이 왔을 때 너희가 실족할 수 있다. 여기서 말하는 실족은 부인하는 거예요. 예수님 부인하는 거. 그럴 때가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이제야 말한다. 이제야. 그전에는 내가 너희와 같이 있으니까 실족을 안 해. 왜? 공작새가 새끼를 데리고 다니까 뭐 먹을 거 입을 거 품 안에 다 완벽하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내가 떠나기 때문에 실족할 수 있다. 너희가 잘 들었으면 좋겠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너희를 출회, 쫓아내버려. 뭐 백 년을 일했건 삼백 년을 일했건 상관 안 하고 아웃 딱 그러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죽이기까지 해. 그럴 때 너희가 실망하거나 낙담하거나 그러지 말고 내가 지금 이 한 말을 기억하고 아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하고 굳건하게 믿음을 지키고 밀고 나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같아요. 우리도. 우리도. 근데 예수님께서 키워드 한 말씀 하셔요. 이유는 뭔가? 그들이 몰라. 그들이 무식해. 하나님을 몰라. Unknowing God이라고 제임스 제이 패커가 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인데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분이. 거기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성경이. 그런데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성경을 안 봐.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한, 된다고 하는 사람이 성경을 몰라. 이거를 무식하다 그래요. 이거는 차라리 하나님 모른다고 하는 게 더 나은 거예요. 어설프게 알아가지고 야 하나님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교회가 어떻고 교회가 이래야지 믿음이 이래야지 막 떠드는 거예요. 자기 그냥 생각난 것만 얘기해도 좋은데 생각나지 않은 것도 막 지껄여대는 거예요. 아 목사가 이래야지 뭐 이래야지 저래야지 뭐 이래야지.
그럴 때는 그냥 듣고만 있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 듣고만 있는 거예요. 주여 그러고. 그런 예가 많아요. 그런데 제자들에게 닥친 현실적인 문제는 진짜 심각한 거예요. 출회, 유대교로부터 출회할 뿐 아니라 너희들을 장차 죽일 수도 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하나도 틀리거나 하나도 헛방이거나 하나도 잘못된 게 없어요. 조금도 missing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사실로 받아들여줘야 돼요. 가장 우선 급한 거는 예수님이 떠나신다라는 거, 두 번째는 핍박이 온다라는 거, 세 번째 출애시킨다라는 거, 네 번째 죽인다라는 거. 그러면 솔루션이 뭐가, 뭐냐 이거예요. 해결책이 뭐냐? 해결책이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잘 귀담아. Remember in whole your lifetime. 어? 말씀을 내 일생 잘 새겨놓으라는 거예요. 그거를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는 너희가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애할 뿐 아니라, 여기 사람이라고 표현했어요. 표현했어요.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니라. 와, 이거예요, 이거. 이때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정신 진짜 바짝 차려야 돼요. 지금도 코로나 때문에 그런 예가 있는데 홀딱 뒤집어. 안안팍을 뒤집어가지고 밖에 안 되고 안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기준이 바뀌는 거예요. 근데 그 바뀐 기준으로 성도를 죽이는 거예요. 성도를 죽여요. 어, 예배하고 안 하고의 기준이 이 전염병에 있지 않아요. 전염병에 있지 않다고. 예배는 전염병이 오면 예방하고 접종하고 이렇게 잘 하고 예배는 드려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큰 교회들이 예배를 정상적으로 할 수 없었던 이유는 교회를 정상적으로 키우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교회는 그런 게 교회가 아니에요. 이, 이 건물이 교회가 아니에요. 사람 자신이 교회예요. 들에서도 할 수 있고 뭐 한강변에서 할 수 있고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예요. 예수님도 그 당시 기준으로 잘못된 거를 지적하시는데 사람들이 사람들이 너희를 죽이는 거를 하나님 섬기는 좋은 예다 그러는 거예요. 홀딱 뒤집어가지고 하나님 섬기는 거는 성도를 죽이는 게 섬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섬기는 거는 예배를 못하게 막는 게 하나님을 섬기는 좋은 예가 아니에요. 완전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사고를 잘해야 돼요. 자기가 있는 처소에서, 아, 내가 성전이니까 내가 있는 처, 처소에서 고요하고 단정한 가운데 문을 뒤로 닫고 들어가서 내 이부자리에서 일어나면 기도하고 앉으면 기도하고 앉으면 성경 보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대화하고, 예수님, 저 오늘 어, 비가 오는데 좀 밖에 좀 나갈 일이 있는데 비가 계속 오면 좋겠습니다. 안 나가게요. 비가 하루 종일 오는 게 얼마나 신나. 옷도 안 입고 있는 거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섬기는 사람을 죽이는 게 섬기는 좋은 예가 아니고, 죽이는 게 예가 아니고, 자기가 있는 처소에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막 들썩거릴 필요 없어요. 오천 명, 만 명 모이는 거, 그게 하나님 섬기는 좋은 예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자신, 너, 너 하나를 찾아다니시는 거예요.
아멘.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찾아다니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내가 예루살렘 거리를 나가봐라. 빨리 나가서 봐라. 그 중에 의인 오십 있으면 내가 이 성을 어, 무너뜨리지 아니하리라. 아, 오십 명 안 되면요. 어, 좋다. 사십 명도 좋다. 사십 명 안 되면요. 삼십 명, 삼십 명 좋다. 이십 명, 열 명. 그 열 명도 없어서 다 망한 거예요. 에스겔에는 의인 한 명을 찾으신대. 의인 한 명. 그 의인이 누구냐? 예수님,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관계를 맺은 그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그 의인 한 사람 속에 하나님의 영, 성신께서 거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아멘.
내가 너를 나의 거처로 삼고 영원히 너와 함께 있겠다. 그게 교회예요. 교회론이 뭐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이게 누가 말씀하신 거죠 지금? 예수님 말씀하신 게 예수님이. 그러니까 이거 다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아무리 백 명, 천 명, 만 명이라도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진짜예요. 그러면서 저희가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어떻게 한다?
알지 못함이라.
알지 못해요. 성경을 몰라. 마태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는 거로 오해하였는도다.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두 번이나 그러셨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는 거로 오해하였는도다. 오해한 거예요. 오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게 사람 성도를 죽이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게 이 바이러스 있으니까 교회 못 모이게 하는 게 하나님 섬기는 거예요. 그거 아닌 거예요. 손 다 씻고 방역 잘하고 모여야죠. 모여야죠. 오직 너에게 이 말을 이른 것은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지금 당했어요. 내가 너희에게 이 말한 것을 첫째 기억나게 하려 하며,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둘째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니라. Remember me, don't forget.
Within you. 나는 너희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말을 안 했지만 이제는 너희가 잊어버리지 말라고 기억하라고 얘기하는 거다. 왜? 하나, 예수님 어디 가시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러 가시는 거예요. 천국 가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똑같은 상황이에요. 말씀으로 예수님 와 계셨잖아요. 근데 말씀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더 급하다고 생각하고 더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하니까 말씀을 어떻게 해요? 휘떡 던져버리는 거예요. 말씀이 기준이고 이게 생명인데 이거를 던져버리고 어떻게 하냐고 뒤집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왔을 때는 말씀 던져버리는 게 이게 하나님 섬기는 좋은 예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방역 잘하고 최선을 다해서 방역하고 이제 좀 흩어져서 모여야 돼. 흩어져서. 그게 필요하다고. 우리가 성경을 무식하게 어, 배우지 말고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어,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기도할 때 말씀이 깨달아지게 해달라고 늘 기도해야 돼요. 그거 기도 안 하면 안 깨달아져요. 이게 그 제가 어릴 때 아현 예배당에서 태어나고 자랐는데 거기 고 김현봉 목사님이 그러셨어요. 너희가 성경 볼 때 서자서 아자 그러지 말라. 북한 분인데 왜 서자서 아자냐? 성경에 하얀 거는 종이고 까만 건 글이야. 그러니까 글은 글이고 나는 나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이 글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가 돼서 말씀을 뜯어 먹, 먹어야 돼요, 우리가. 네? 말씀과 하나가 돼야 돼. 그 말씀이 온전히 깨달아져야 돼. 너무 무식하면 안 돼. 그러려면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부지런히 읽어야 돼. 부지런히. 네? 부지런히 읽고 미간에 붙이고 손목에 메고 문설주에 붙여서 잠을 잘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달려갈 때든지 그 말씀을 들려 외우게 하라. 신명기에 있잖아요. 우리가 그거 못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말씀이 없어서 문제가 되지 말씀만 충만하면 사실은 문제될 게 없어요. 뭐가 올지라도 아까 했잖아요. 죽음이 올지라도 문제될 게 없어요. 죽음이 올지라도. 그 죽음을 누가 주신 건데? 하나님이 주신 건데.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더 상고하고 어, 성경을 모르면 안 돼요. 하나님을 모르면 안 돼요. 자꾸 알려고 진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